김세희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우리 우파 유튜버들 정말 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유튜브 이름 뭐예요?
라희아빠 즐거운 도전이라고요. 최근에 제가 쇼츠를 통해서 부정선거를 좀 알리고 있습니다.
네. 많이 많이 화이팅 해주세요. 우리 가세연 팬들도 많이 이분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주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김세현 대표님 너무 잘생겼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가세연 너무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라희아빠.
지금 핫해도 너무나 핫한 헌법재판소를 찾아와 봤습니다. 안국역 2번 출구로 나와서 조금만 올라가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무슨 경찰버스 장벽이 끝도 없이 늘어져 있고 평일 오전 10시쯤이었는데 이미 많은 애국 시민들이 헌재 앞에서 탄핵 각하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특히 외국인 여행객분들도 많이 보였는데요. 과연 이분들은 대한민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고는 있을까요? 헌법재판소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애국 시민들의 메시지를 담은 현수막들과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님께 보냈던 끝없는 화환들이 그냥 힘없이 쓰러져 있는 광경도 보았습니다. 화환에 적혀진 메시지들은 윤석열 대통령님을 응원하는 문구들로 끝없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애타는 애국 시민들의 마음이 크게 전해졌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지금 2025년도에 내가 사랑하는 나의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저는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지만 제 자신에게 물어보고 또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희아빠입니다. 저는 지금 헌법재판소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도 애국의 물결이 후끈거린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에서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제가 돌아다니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었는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헌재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의 분위기는 지금 후끈 달아올랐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탄핵 반대, 탄핵 각하를 외치고 있고요. 또 재미있는 게 우리 행배 형님에 대한 메시지도 상당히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매일 전쟁 중입니다. 중공의 사주를 받아 수십 년 동안 보이지 않게 활동하던 반국가 세력들은 윤 대통령님의 계엄령을 통한 국민들의 계몽령 덕분에 이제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우리가 알았다고 해도 그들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이미 입법부, 사법부, 언론이며 영향력 있는 연예계, 대한민국의 주요 공공시설, 기관 및 거의 모든 환경을 그들이 장악해버렸습니다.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아스팔트 길바닥에 나와서 목소리를 내는 것. 이마저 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자유가 빠진 공산당식 민주주의로 바뀔 것입니다.
이분들이 열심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노매딕이다. 노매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채널인가요?
저 라희아빠 즐거운 도전이라고요.
아, 라이 아빠! <laughs> 라이 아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 적 있습니다. 옛날에 여행 유튜브 하셨던.
네, 저 여행 유튜브 하다가, 맞아.
아, 그래, 맞아. 제가 구경하고 있는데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너무 반가워요, 진짜.
네.
자, 일단 5번 출구 분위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국역 5번 출구 쪽으로 내려와 보면 대형 채널 신의 한수 팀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곳에서도 많은 애국 어르신들이 모이고 있었습니다. 헌재 앞에선 집회 신고를 할 수 없기에 아마 신의 한수 팀은 조금 멀리 떨어진 5번 출구 쪽에서 행사를 진행하는 듯 보였습니다.
5번 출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신의 한수 팀의 집회 현장이고요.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연설을 하고 음악과 함께 조금 유쾌한 분위기로 집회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초대형 부정선거 깃발을 직접 제작하신 멋진 장군님 포스의 형님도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안국역 사거리 현대오일뱅크 쪽에는 좌파 진영의 사람들도 대략 7명 정도 보이더라고요. 이분들은 욕만 해요. 저는 쉬지 않고 헌재 주변을 돌아다녔습니다. 다시 헌재 앞으로 돌아왔을 때 윤상현 의원님을 비롯한 국회의원님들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힘의원들, 특히 쌍권총놈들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 실화냐? 아니 어떻게 지도부가 되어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이런 욕하고 싶은데 참겠습니다. 방송사 카메라, MBN 그리고 YTN도 취재가 왔습니다. 뭐 이런 건 좋은 거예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방송사에서는 현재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전혀 보도를 안 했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더욱 많은 인파들이 헌재 앞을 찾고 있었습니다. 저 때가 대충 2시 정도였는데요. 확실히 오전보다는 더 많은 애국 시민들이 탄핵 각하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다행인 것은 당일 날씨가 너무나 따뜻했어요. 이번에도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온 것처럼 대한민국에도 따뜻한 봄 같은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합니다. 8대0 탄핵 각하라는 봄 소식을요. 현장 분위기는 계속해서 후끈 달아올랐고 너무나도 감사하게 굳건히 자리를 지키는 우리 형님들, 동생들, 아버님들, 어머님들, 누나, 언니, 시누이, 여동생 같은 분들이 계속해서 참여를 하고 계셨습니다. 일부 능력자분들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지금 현 상황을 알리며 대한민국의 위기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전 계속해서 돌아가는 상황들을 카메라에 담으며 기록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너무나도 반가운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분은 바로 가로세로 연구소의 김세희 대표님. 열심히 라이브 방송 중이셨어요. 윤상현 의원님의 릴레이 단식투쟁에 관련된 인터뷰를 진행하고 계셨습니다. 평소에 화면에서만 보던 분들을 직접 눈으로 보니 마치 연예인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더군요. 여기 유튜버 분도 엄청 유명하신 분인데 죄송해요. 제가 채널명을 잘 몰라요. 여러분들 댓글로 여기 채널명 좀 알려주세요. 가서 구독하겠습니다. 현장에서는 크고 작은 충돌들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이분은 좌파 유튜버인 것 같은데 근처에서 시비 털다가 경찰에 신고당한 듯 보였어요. 그리고 다시 찾은 신의 한수 집회. 이때 분위기는 엄청 달아올라 모든 분들이 초흥분 상태였습니다. 마치 3.1운동을 하는 듯한 모습이 보였어요. 무슨 광복운동 하는 느낌. 여기서도 수많은 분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탄핵 각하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오후 3시쯤에는 애국시민들의 삭발식이 있다고 해서 자리를 이동해야만 했습니다. 총 120여 명의 애국시민들이 앞으로 매일 삭발식을 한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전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삭발식을 본 적이 없길래 서둘러 헌재 앞으로 가봤습니다.
12명의 목사님들 또 이분들이 모여서 이 지역.
지금 삭발식을 하시는 분들은 교회 목사님들입니다. 그리고 직접 머리를 밀어주시는 저기 여성분은 전날 눈물의 삭발식으로 뉴스에 나왔던 젊은 애국소녀였습니다. 전날 큰 화제를 일으킨 만큼 직접 또 삭발식에서 머리를 밀어주니 뭔가 더 큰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님의 황교안TV도 보이네요. 그리고 저의 정신적 지주 황교안 전 총리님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TV에서 보던 것과 완전히 똑같았어요. 황교안 총리님은 국민의힘 김민전 의원님과 함께 많은 시민들 앞에서 감동의 연설을 해주셨습니다.
어쩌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되었는가 안타깝기 짝이 없고.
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대통령을 지키러 나서셨기 때문에.
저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헌법재판소 앞에서 많은 애국 시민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는 헌재의 판결만 남은 상태입니다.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님의 탄핵은 각하되어야 하고 대한민국을 좀먹고 있는 반국가 세력들에 대한 응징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함께 목소리를 내주세요.
오늘 이렇게 헌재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시위하는 장면을 함께 보셨는데요. 와, 진짜 이 애국 열사님들 대단하십니다. 오늘 진짜 가세연 김세희 대표님도 봤고요. 황교안 전 총리님, 그리고 윤상현 국회의원님, 그리고 요즘 핫한 김민전 국회의원님까지 모두 다 제 두 눈으로 봤습니다. 모두 훌륭하신 분들이고요. 정말 애국자, 애국 열사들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라이브였습니다.
거짓과 어둠 속에서 우리를 흔드는 손, 조국을 배신하는 자들 침묵할 수 없으리.